아, 내고 갔어야 되는데, 내고 갔으면 이긴 건데. 어?
황제를 위해 일어나라.
진짜 막았는데? 오!
난 인간계의 신이야. 초월체다.
초월체다! 오, 모래늪 괜찮은데? 모래늪 지금 필요 없으니까. 자, 갑시다. 뭘로? 오케이. 이거는 무효화 의식 하나 가지고 있겠습니다. 벌써 스택 2개. 아지르 스택이 빨리 쌓여. 얘도 아지르 스택 2개야. 명소 내면은 인사 받아주고 예의를 갖추시오. 레넥톤은 이제 따로 쓰는 게 더 좋아요. 효율이. 효율 자체가 봐봐. 이번에 결투 카드가 나왔잖아. 그래서 레넥톤이랑 레넥톤은 다른 거랑 섞어서 아크샨 같은 거랑 섞어가지고 따로 쓰는 게 훨씬 효율적으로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일단 상대가 먼저 내야 되거든요. 나 하나 썼어. 4됐지? 이러면 아지르를 낼만해. 아지르! 가자! 가자! 안 죽어. 4마나.
황제가 돌아왔다.
죽을 수 없어. 영혼 감옥을 좀 고려를 해줘야 된다. 영혼 감옥 있으면은 얘랑 얘가 피가 달고 다음에 나올 이 친구도 피가 달겠죠. 그래서 공격을 안 간다 라는 선택지도 있는데 제가 공격을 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상대가 먼저 영혼 감옥을 써주는 모습이고, 근데 공격 안 가면은 안 간 대로 체력을 아끼는 거기 때문에 영혼 감옥을 미리 안 써도 나쁘지는 않았을 것 같기도 해요.
운명이
공격 한 번을 막을 수 있다. 근데 이 정도면은 공격 가는 게 이득이라 공격을 또 안 가기가 좀 뭐하거든.
아니,
뭐야? 요거? <clears throat>
조사해보도록 하죠.
이거 안 막아도 되거든요? 오케이, 넘기고.
설치.
제라스 많이 나오네. 오케이, 이렇게 갈게요.
황제의 명령이다.
6딜. 여기다가 신화, 여기다가 static 이렇게 쓰면은 완벽하게 막을 수 있어요, 상대.
과연 진짜 있냐? 근데 이렇게 쓰면 나 무효화 쓸 건데. 와, 근데 이거 좀 맛있어가지고 무효화 쓸만하거든요, 이거는. 근데 이제 어떤 식으로 쓸 거냐, 얘를 터트리면서 쓸 거냐, 뭐 이런 차이는 있는데, 뭐 이거 터트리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뭐야, 이걸로 항복해? 아, 이러면은 덱을 못 보여준다고. 어? 아, 이러면 덱을 보여줄 시간이 없잖아. 이렇게 빨리 항복하면 어떡해요. 나 원래 무효화 저걸 가져간 게 무슨 나중에 레드로스나 콜이나 이런 거 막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가져간 건데 초반에 저렇게 쓸 일이 생길 줄은 몰랐어요. 요렇게 갑시다. <clears throat> 캐틀, 저 버프는 캐틀 꽤 크게 버프된 거랑 똑같아요. 8개로 바뀐 거는. 꽤 크게 버프가 된 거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무엇보다 많이 쓰는 게 원래도 좋았는데 이제는 조금 더 원래도 좋았어, 캐틀 덱이. 근데 이제 조금 더 쓸만해졌기 때문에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더 돌리는 것이다.
황제의 명은 대지가 받들 것이다.
조사해보도록
자, 여기서 모레느프로 케이틀린 잡죠.
다들 비켜!
좀 모레늪이 아깝다고 생각될 수 있지만 모레늪 한 장 남아있고 이 정도면은 아주 좋은 소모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아지르 냈을 때 잘릴 수 있는 게 발열광선하고 약자도태 정도인데 아직 뭐 트라이빔은 스택이 안 쌓였을 거고 굉장히 해볼만 했지만 일단 넘겼고요.
사람이 필요해. 나만 찾으라고.
근데 왜 캠을 보여주면 상대가 항복하는 거야? 이게 나의 약간 간지에 굴복하는 건가? 어? <coughs> 이건 안 막네. 사트라이온 마인? 벌처 닮았어요, 벌처?
다른 세계에서도 좋은 명함이에요.
벌처는 벌처 어떻게 하더라? 야, 이번에 아지르 내고 이러면 이제 아지르한테 발해광선 쏘면은 이번에는 고못이 쓸 수 있어요. 자, 피스메이커. 요거는 피를 깎아놓으려는 속셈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고못이. 아펠 덱은 아마 연구가 조금 필요할 건데 쓸모가 있어질 겁니다. 근데 아펠 같은 경우는 연구를 좀 해야 되는 덱이에요, 사실. 그냥 바로 버프했다 바로 좋아지지 않아.
잘하면 해결하겠는데?
좋아요. 뭐 이렇게 막아줘도 되고요. 맞아, 신전 때문인 것도 있어서. 근데 아펠을 또 구상을 잘하면은, deck 구성을 잘하면은 꽤 좋을 거야, 아펠 deck이. 하지만 여러분, 지금 제가 파는 이 deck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deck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없는데.
이 deck 성능 보시면은 안 살 수가 없을 거예요. 어차피 이즈리얼 별거 없거든. 자, 여기서 이걸로 가도 되고 아니면 이걸로 나가도 되거든. 이걸로 나가면 그러면 이제 이걸 쓰는 거야. 비전의식을 써서 하나 죽인다, 이런 느낌. 아, 이건 그게 무슨 쌉소리죠?
파일을 가져다 드릴게요.
이거 하나 이렇게 쓰는 게 좋겠죠? 그러면 둘 다 커트가 된단 말이야. 아, 자, 이번에 제라스 아마 세 대가 있을 거예요. 자꾸 저걸로 깎으려고 하는 거 보면 세 대가 있어. 그래가지고 저런 식으로 하는 거고. 자, 세 대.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지르가 벌써 레벨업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레벨업 굉장히 빠르죠. 나 뭐 유닛 낸 거 별로 없어. 유닛 낸 거 별로 없는데 레벨업 굉장히 빠르죠. 이게 바로 명소 stack까지 채워주는 아지르의 새로운 buff된 레벨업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오, 이거 제라스 한 장만 더 얻으면은 바로인데? 제라스 한 장만 더 있으면 되는데? 여기서 보건관.
아니,
보건관하고 제라스. 오, 아,
전 늘 앞서가죠.
개선 넘네.
덫은 설치했고.
자, 이거 이번에 마나 하나 까. 오, 제라스. 오,
보안관님, 차랑 쿠키 좀 드릴까요? 검은잎 차랑 비스킷으로 부탁해.
제라스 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넘기고. 사라진 거 뭐였지? 자, 여기서는 사막 연구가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오늘 기분 죽이는데?
그대가 없다. 그대가 있을 수도 있다. 어? 취재! 여기서 끝! 다 쓰잖아, 봐봐. 어? 벌써 선구자들을 다 쓴단 말이야. 우린 어떻게 해야겠어요? 다 가져가. 미러전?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저는 이 덱의 핵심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무섭지 않아요. 중요한 건 상대 아지르 제라스 자르고 내 아지르 제라스 지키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니, runeterra 좀 하세요. 왜? 왜 안 하시는 거예요 대체?
나시남이의 꼴등으로 도착하는 사람이 새돈 사주기.
왜 안 하시는지 이해가 안 가네. <clears throat> 내가 살짝 안 좋은데?
내 밑엔 모래가, 내 뒤엔 바람이.
나쁘지 않아. 야호! 오케이, 컷. 아이, 무슨 소리야. 얼마나 재밌는데. 근데 어쨌든 나도 약점 노출을 다 끝내고 나서 제라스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 야생의 해안? 저런 걸 쓴다고? 신기한 거 쓰네. 뭐지? 아지르. 아지르 8stack 상대. 난 6stack. 왜지? <clears throat> 제가 좀 낫네요. 자, 제라스.
물이 우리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겁니다.
제라스. <clears throat> 예언. 보건관. 패스. 저도 비전의식 이런 거 맞을 수 있어서 이런 건 조심해주고요. 명소 하나 파괴해가지고 들어가기. 지키느냐 하고 아지르 1딜. 아지르가 공격 오는 거 아니면 공격 못하죠. 자, 고. 다같이 고. 못 막아요. 이번 턴 방어 못하죠. 오? 방어해? 이걸 방어하네. 해안. 아니, <laughs> 야생의 해안 3장? 저 deck 참 신선한데? 안 막았어요, 결국에는. 사절. 보공간. 패스. 자, 아지르가 레벨업 한다고 해도 이 게임이 바로 끝나진 않습니다. 근데 제라스가 레벨업을 하면? 아, 이거 좀 무서운데? 왜 저쪽은 제라스가 up한 거지? 난 아직 아닌데? 헐, 뭐임? 헐, 뭐임? 헐, 뭐임? 안 돼! 안 돼! 이게 무슨 일이야! 미쳤네.
내 운명이 기다린다.
걔 조졌네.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센 거지? 헐? 뭐야, 얘 죽었는데 왜 안 나와? 명소가? 아, 소멸되는구나. 아, 씨댕.
우리의 신성한 시대를 목도하라.
저들의 뼈가 사막에 뿌려질 것이다.
와우, 개 조졌다. 자, 일단 요렇게 막아봅시다. 자, 막아주고요. 됐어.
영광을 위해
뭐 또 꼬마 제라스야.
시간이 되었다.
오이. 그리고 아니, 왜 이렇게 세, 미친.
귀찮게 하는 거.
자, 충분해요. 아, 씨. 아니? 근데 이래도 상대 제라스 죽을걸? 안 죽는구나. 씨벌. 안 죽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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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나? 죽나? 안 죽나? 아, 안 죽어. 안 죽어! 이래도 안 죽어. 여러분 안 죽어. 어, 잠깐만. 아, 죽일 수 있구나. 아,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럼블 쪽도 당연히 버프 체감 많이 되는 게 정상이에요. 아지르 내면 죽네. 아지르 내면 이거 제라스는 죽네.
내가 일어났다.
<clears throat>
슈리마여, 함께 일어나라.
우후! <clears throat>
슈리마는
좋습니다. 오!
난 인간계의 신이며 초월체다.
초월체다! <coughs> 제가 조만간 주말 때나 제가 시간 좀 많을 때 아펠덱이랑 럼블덱도 한번 시간 내고 연구해가지고 좀 판매를 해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요런 덱들을 판매를 씨부레 저거 뭐야.
일어나라. 난 여기까지다.
비전 빔!
아, 뭘 아무튼 킬각 맞네? 아무튼 킬각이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 네, 제라스 오랜만에 써봐가지고 나도 깜빡했네. <laughs> 나 지금 이거 눈 이것 때문에 잘 안 보여요, 글씨가. 에이, 잘 안 보인다고. 이 눈으로 뭘 보냐고. 이 쪼만해가지고 이거 큰일이야. 어? 세상이 작게 보여. 잘 안 보여요. 님들 이거 써본 적 없죠? 당연히 안 써봤겠지. 누가 이런 걸 써. 킬각 모르는 거 킹 받는다고? 아, 하지만 빨랐죠? 킬각 몰랐지만 저는 킬하는 건 빨랐죠? 자, 뽀삐 갈리오 룰루 이런 덱도 뭐 쉽죠? 갈리오를 섞어놨네 진짜. 지금 1 tier deck이라고 할 수 있어. 요 deck 제가 괜히 판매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1 tier deck이라고 할 수 있는 deck이기 때문에 잘 보세요. 제가 지금부터 상대 deck을 요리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아까 전에 공포 deck 한번 만나고 그 뒤로 공포 비스무리 한 것도 안 만나네. 킹받네.
사막은 내 편이다.
저 이쪽으로. 와, 미쳤네.
솔방울로 죽는 방법은 무궁무진하지. 잘 보게.
하지만 괜찮죠?
보물로 만들어지지. 다 고쳤네. 거리를 유지해라.
뭐지? 비코 좀 받아보라는데? 무슨 일일까요? 무슨 일이에요?
내가 할 말이 생겼다.
뭐가 있나요?
어?
뭐죠?
어? 내가
어.
<clears throat> 서머너를 카던을 돌았는데
어.
원한정각이 뜬 거야.
어.
허씨 뭐야 이러면서 막 그랬다.
응.
그러고 나서 소서리스 카던도 돌았는데 저바딘이 떴어.
응. 응. 오. 미쳤네. 장기백 여러 번 봐야 되네. 장기백 좀 더 봐야겠다, 그러면.
맞아?
응, 그럼. 그 정도 떴으면 봐야지. 비틱 전화였군요.
사실
어.
뻥이야.
뻥이라고?
만우절이라서 거짓말 한번 쳐봤어.
아, 거짓말 너무 스케일이 낮아. 어떻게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짓말을.
어, 오빠가 믿을 만한 거 치려면은 이 정도는 돼야 됐다고.
아, 그래? 아, 만우절이면 좀 더 과감하게 쳤어야 되는데, 아, 까비.
아니, 오빠가 내 말, 내가 막 조금만 현실성 없는 거 말하면 안 믿잖아.
에이, 설마. 믿지, 믿지.
안 믿잖아.
아, 믿지, 믿지. 아, 뭐, 아무튼, 알겠습니다. 저는 이거 기대해. 내가 언제 어떻게 낚을지 몰라.
어, 오빠도 기대해.
어, 좋아.
어.
안녕.
제대로 휘두르는 게 중요하지.
근데 상대 deck 진짜 신기하다. 야, 신박한데?
창 준비.
근데 2 가지고 20 올릴 수 있는 거 이제 없죠. 날씨가 10이다 보니까 요거 할만한 것 같아. 날씨가 10밖에 안 올라서. 자, 이렇게 한번 막아주고. 또 유행했었다고? 언제 유행했던 거지 저거? 자, 제라스가 레벨업을 했는데 여기서 끝낼 수 없단 말이지. 레벨업 한 것까진 좋은데. 어? 아, 바이타기 명수. 야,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진짜 있네. 아니, 아지르 아직 레벨 못했어. 일단 내 건데. 아, 조졌네.
나시남이의 꼴등으로 도착하는 사람이 새 돈 사주기. 어림없지.
그러니까 레고 공격 갈 걸 그랬다. 아, 조졌네.
거리를 유지해라.
영상은 지금 보면 돼.
오늘은 이 광경을 사람들에게 똑똑히 전파해라.
<coughs> 똑똑히 점프해라. 근데 이거 막았쥬? 다음 턴 공격? 상대 인사했는데 어떡하냐? 다음 턴 공격 막았는데? 아닌가, 못 막았나?
몰락하지 않았.
못 막았다고 합니다.
내 귀환을 기다.
아, 막을 수 있는 것 같은데? 하나만 잘 나오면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아, 내고 갔어야 되는데, 내고 갔으면 이긴 건데. 어?
내가 나설 차례군.
진짜 막았는데? 진짜 막았어!
넌 끝났어. 누가 어디 있더라? 제대로 휘두르는 게 중요하지.
맞기는 했는데, 아, 이거 무슨 내, 아씨. 맞아, 포기하지마! 우리 덱은 강해! 포기하지마. 좋아, 갈리오 레몬 못했어. 포기하지마. 아, 몰라. 제라스 안 믿어. 제라스 믿으라고? 지금 제라스 믿게 생겼어요?
영광의 날이다. 내가 이끌어주마.
좋아, 가자! 갈리오 컷! 개자식아! 또 있나, 갈리오? 갈리오 또 있으면 조지는데? 아니야, 아니다.
찔러서 하늘로 날려버려.
좋아, 괜찮아. 하나 죽이고?
둘이 함께 일어날지니.
좋아, 개체수 맞았어! 개체수 맞았어! 역전 간다!
신나게 웃어봐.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아, 조졌죠? 이거 못 이기죠, 상대? 상대 개주졌죠? <laughs> 아니, 이모티콘을 왜 쓰셨어요, 그니까. 어? 아, 이모티콘 쓰면 안 돼, 이래서. 여러분, 이모티콘 자꾸 쓰지 마요. 이기지도 않았는데 이모티콘을 자꾸 써가지고, 왜 부끄러운 짓을 하나. 안 그래? 왜 부끄러운 짓을 하시나. 나도 브라운콘 날려줘야겠다. 내가 날려줘야지, 이건. 아! 왜 나가! 아! 왜 나가! 나 아직 안 날렸어! 나 아직 왜, 아, 나 아직 안 날렸는데, 이걸 나가다니, 개같은. 아니, 실수해도 이기네. 아, 너무 좋잖아. 보셨죠? 지금 1tier deck은 다르다.